퀀텀 보유자분들, 그리고 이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이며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 진입 타점과 손절, 목표가 등 디테일한 전략은 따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에서는 종목 흐름과 주요 이슈, 향후 전망 위주로 정리드리겠습니다. 퀀텀의 현재 가격은 삼천칠백오 원 선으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하락폭이 제한적인 만큼 단기 눌림 구간일 가능성이 있으며 이 구간이 새로운 기술적 바닥 형성이 될지에 대한 시장의 주목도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며칠간 급등 이후 조정 양상이 이어졌고 이전 대비 거래량도 크게 감소한 상태라 방향성 모멘텀이 조용히 재정비되는 흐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봉과 일봉 흐름을 보면 구월 초 급격한 상승 이후 단기 고점을 사천팔백 원대에서 찍고 하방 조정이 진행됐죠. 하지만 현재 가격대는 이전 저항이었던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부근으로 기술적으로 지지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른바 눌림목 공략 구간이 형성될 수 있다는 점에서 보유자분들이라면 매도보다도 비중 조절 전략에 더 적합한 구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 횡보 박스권 하단에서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추세 반전 시그널 가능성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퀀텀이 다시 주목을 받게 된 배경은 단순히 기술적 반등 때문만은 아닙니다. 글로벌 블록체인 시장의 분위기와 맞물려 퀀텀 네트워크의 기술적 진화가 재조명되고 있는 것이 큰 요인입니다. 특히 퀀텀은 UTXO 기반 블록체인 구조의 EVM, 그러니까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을 접목해온 독자적인 모델을 꾸준히 발전시켜 왔고요. 최근엔 레이어 원 블록체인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구조를 바탕으로 smart contract 효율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방향으로 기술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다시금 기술 커뮤니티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겨냥해 퀀텀 재단 측에서는 주요 거버넌스 개편 및 스테이킹 보상 체계 정비에 대한 청사진을 연이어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 보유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확대하고 디앱 생태계 지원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은 단기 가격보다는 중장기 생태계 성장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더리움 외 대체 smart contract 플랫폼의 가치가 다시 평가받는 흐름이기도 해서 이런 환경은 퀀텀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DeFi 플랫폼들과 협업하거나 새로운 cross-chain 연결고리를 만들려는 움직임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퀀텀이 독자적인 기술 기반을 활용해 단순한 플랫폼 역할을 넘어서서 블록체인 인프라의 일부로 다시 설 자리를 모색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외부 파트너십이나 협력 소식이 공개될 경우 재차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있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급등 이후 피로감 조정이 진행되고 있고 일부 알트코인 전반에 걸쳐 매물 출회의 현상이 있는 만큼 급등 구간에서 무리한 추격보다는 현 구간에서 눌림 확인과 거래량 반등 여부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구간이 재매수 타이밍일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림이 나올지를 구분할 중요한 시점인 것이죠. 이 구간에 대한 매매 전략이나 진입 타점에 대한 문의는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를 통해 별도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퀀텀은 지난 몇 달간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며 새로운 시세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가격대를 지지선으로 바꿔가며 조정 이후 새로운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동시에 최근의 개발 로드맵과 생태계 강화 전략은 중장기 보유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언제나 그렇듯 매수 매도는 자신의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구체적인 타점이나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디테일한 전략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삼십칠 퍼센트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 육육일일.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 육육일일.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